안녕하세요. 저는 2023년 대치상상미학학원에서 재수를 하고 2024년 현재 국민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에 합격해서 재학 중인 박세은이라고 합니다. 2024학년도 수능 성적은 국어 1등급에 백분위 99, 영어 2등급, 생활과 윤리 1등급, 사회문화 1등급, 한국사 1등급으로 국어와 탐구 과목 백분위 합계 98.5를 받았습니다. 국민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 서울과기대 시각디자인학과 비실기 전형 두 군데 모두 합격했고 서울과기대는 4년 장학생으로 합격했습니다. 고3 현역 때 국민대 공간디자인학과, 서울과기대 시각디자인학과, 성신여대 공업디자인학과에 지원하였으나 모두 불합격한 관계로 불가피하게 재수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재수 시작 전인 2월 중에 대입 실패의 원인이 학원 정보의 부족이라고도 생각하여 인터넷과 지인 등을 통해 알아본 후 여러 학원에서 상담을 받아본 결과 대치상상미학학원이 학생의 학습 환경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도 했고, 고3 때 성적이 국어보단 탐구 쪽에서 문제가 많았었는데 상상미학학원 사회탐구 강사 라인업이나 이제 시대인재 서바이벌 모의고사 등 체계적인 커리큘럼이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국어 과목 자체는 현역 때부터 꽤 능숙했는데 이제 문제 푸는 속도가 느린 편이었어서 문제를 다 못 풀거나 거기에 마음이 흔들려 틀리지 않을 난이도의 문제를 틀리는 등 시험에 따라 성적 상승 하락의 폭이 컸습니다. 수능 국어가 시험적 직감에 많이 의존하는 과목인데 그건 결국 많은 경험, 소위 양치기로 느는 부분이라 판단해서 평가원을 기반으로 한 사설 등 많은 컨텐츠를 겪어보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가 지나면 수능에 맞춰서 자기 태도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해서 6에서 9월 즈음엔 매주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마다 문학 선지 끊어서 꼼꼼하게 읽기, 답이 정해지면 더 보지 않고 바로 넘기기 등의 한 가지 목표를 세우고 잘 지켰는지 스스로 검토하며 선생님께 1대1 개인 피드백을 받는 식으로 잘못된 읽기 습관을 고치려 했습니다. 고3 때도 국어 백분위 95, 1등급을 받긴 했었는데 재수하면서 이런 과정들과 훈련들이 제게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준 것인지 결과적으로 올해 수능 국어가 아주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백분위 99, 1등급을 받아서 나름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쌓여있는 독해력은 있었으나 글을 정확하게 독해하는 능력이 조금 부족하고 뭉뚱그려 두세 번 읽는 습관이 있었어서 국어와 같이 영어도 시간 관리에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아무리 해봐도 저 스스로 교정하기 힘들 것 같아 대신 뭉뚱그려 읽더라도 키워드를 잡아낼 수 있도록 단어 공부를 수능 끝까지 열심히 했습니다. 저는 생활과 윤리 과목을 재수 때 거의 처음 접해서 마지막까지 공을 참 많이 들였습니다. 고3 현역 때 세계지리 5등급을 받았었는데 학원에서 국어적 능력이 뛰어난 것 같으니 가능하면 재수할 때는 세계지리를 버리고 생활과 윤리로 과목 변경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권유해 주셨습니다.
결과적으로 개념만 돌렸을 뿐인데 처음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봤던 6월 평가원에서 생활과 윤리 1등급을 받고 많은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회문화와 생활과 윤리를 담당해주신 문서연 선생님 수업을 굉장히 좋아했어서 수업 복습과 필기를 특히 신경 써서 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생활과 윤리는 단순 암기 이상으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많이 강조하셨어서 스스로 중심 이론부터 사소한 문장까지 사상과의 관점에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반복 학습하고 학기 후반부에는 수업 시간 진행된 시대인재 서바이벌 모의고사나 선생님들께서 제공해주시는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 그걸 문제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단원별로 어려웠거나 자주 틀리는 선지, 보기 문장 OX를 계속 반복해 적고 들고 다니면서 읽었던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회문화는 기출을 토대로 유형학습을 구체적으로 그리고 반복해서 했습니다. 평가원이 학생들을 노리는 포인트가 정해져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기출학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도표에서 시간관리랑 순수 계산 실수 때문에 크게 힘들어했었는데 특히 시간관리 부분은 제가 다른 과목과 마찬가지로 실전 모의고사 훈련과 반복으로 고친 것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굳이 신경 쓰거나 알아보지 않아도 될 정도로 많은 컨텐츠를 상상미학 선생님들께 제공받고 훈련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특별히 어려웠던 과목이 있었다기보단 각각 과목별로 특히 약한 부분이 있었다는 느낌인데 피하지 않고 마주하는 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재수기간을 돌이켜보면 힘들다는 이유로 좋아하거나 쉬운 파트만 계속 반복하면서 시간을 낭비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 약한 부분이 제 발목을 잡더라고요. 최대한 나의 약점을 찾아서 피하지 않고 보완하고자 노력했던 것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있지만 가장 큰 차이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주의력이 많이 부족하고 문제 푸는 속도가 느린 편이었어서 고3 때는 불안한 마음에 시달려 공부에 더 집중을 못하고 그 죄책감에 더 불안해지는 악순환이 있었는데요. 그걸 끊어버린 게 상상미학에서의 규칙적인 생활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제한된 환경에 있으니 특별히 주의를 돌릴 구석도 없고 2학기부터 반복되는 학원에서의 많은 모의고사 경험으로 점점 문제풀이 시간도 단축되면서 제게 가장 약점으로 생각되던 부분들이 보완되어 가니까 점점 공부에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이전 질문의 대답과도 이어지지만 저는 모의고사 성적 같은 순간순간의 아웃풋보다는 스스로 열심히 하고 있지 않다는 자책감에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는 타입이어서 이 학원에서 이제 태어나 처음으로 이렇게 핸드폰도 내고 아침 일찍부터 늦은 시간까지 매일매일 주구장창 앉아서 공부만 하는데 올해는 내가 무엇을 상상하고 목표하든 무조건 그 이상의 결과가 나올 거야 하는 생각을 하면 마음이 자연히 비워지더라고요. 그걸 시각화하려고 플래너도 쓰고 필기도 더 열심히 했습니다. 소위 정신승리라고 나쁘게 말하기도 하지만 저는 눈앞의 작은 결과에 목매지 않고 지금의 과정과 거기에 따른 자기효능감에 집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부는 결국 머리로 하는 건데 정신이 이기면 다 이긴 게 아니겠어요. 예를 들면 사실은 그러면 안 되지만 저는 매주 학원에서 보는 사설 모의고사에서 성적이 평소보다 심하게 안 나오면 그냥 오답도 안 하고 갖다 버렸거든요. 사소하지만 틀린 문제 일부러 가위표를 안 치고 맞은 것만 눈에 보이게 표시한다든가 각자의 성향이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저는 그런 마인드 관리를 통해서 정말 수능날까지 긴장을 거의 안 하고 입시를 치렀습니다. 수능은 삶에 있어 중요한 가치 몇몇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수능의 결과와 그것을 위해 필요한 능력이 인생의 전부라고는 말할 수 없고 오히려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고3 때 대입 실패에서 시작한 재수기간 동안 정신적인 성장을 정말 많이 했기 때문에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소중하고 귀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당장은 엄청 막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재수기간은 걱정하는 것보단 정말 빠르게 지나갑니다. 주변으로부터 받는 기대, 그에 따른 부담도 고3 때보다 훨씬 줄어드니 너무 지레 겁먹지 마시고 쉴 때는 쉴 수 있는 만큼 푹 쉬어가면서 수능까지 지치지 말고 열심히 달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모든 과목 선생님들께 감사하지만 특히 저희 담임 선생님이셨던 한성수 선생님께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학생들 하나하나 성적이면 성적, 생활이면 생활 이런저런 면에서 케어를 참 많이 해주셨습니다. 단순히 과목 선생님을 넘어 담임 선생님으로서 시기마다 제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깊이 고민해 주시고 입시기간 동안 많은 학생들에게 심리적으로 큰 지지가 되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상미학이란 저에게 다리입니다. 상상미학은 저에게 튼튼한 다리가 되어 막막한 입시 생활을 쉽게 건너갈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어른이 되어 사회로 나가기 위해 첫 번째로 밟은 다리가 상상미학이어서 정말 다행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